먼저 질문 <clears throat> 말씀 적어주신 거 질문 받겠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저희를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로라. 이에 두 사도가 저희에게 안수하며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함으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가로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자, 이 말씀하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 두 말씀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랬는데 마가복음 있는 말씀 조금 이따 읽고요. 우선 이 말씀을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밑에 구원받은 뒤에 세례를 받은 줄로 압니다만 그랬는데요. 여기에서 말씀하는 이 세례는 구원받은 뒤에 세례를 받은 줄로 압니다 그랬는데, 이 세례는 여기 물세례를 말씀하는지 성령 세례를 말씀하는지 이제 잘 모르겠는데요. 우선 물세례는 구원을 받은 후에 받는 겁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구원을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그 부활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에, 그 구원을, 이 영혼 속에 이루어진 구원을 어, 밖으로 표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에, 물론 방법은 침례죠. 에, 그리고 에, 로마서 팔 장 삼 절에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어, 또 합하여 장사한 바 되고 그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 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님과 함께 죽고 장사되고 주님과 함께 살아났다는 그 영적으로 말이죠. 그 사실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너희를 거듭나게 했다 그랬어요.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사해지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 그것이 구원인데 그 사실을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사실이 바로 구원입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 주셨다는 사실, 그것을 마음속에 믿는 사람들이 마음에 이루어진 사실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신앙 고백하는 것, 또 그걸 밖으로 표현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침례. 그래서 물에 들어갈 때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고 장사되었다는 사실, 또 물에서 올라올 때는 주님의 부활 안에서 우리의 새 생명으로 살아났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인데요. 그건 구원받은 후에 물론 받는 겁니다. 구원받기 전에 받는 것은 아니죠. 그 다음에 이걸 성령의 세례라고 하는 것은요. 성령의 세례라고 하면은, 아, 그럼 성령의 세례는 언제 받느냐? 에, 구원을 받은 이후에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에, 구원을 받을 때 성령의 세례를 동시에 받는 거예요. 에, 에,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는 말은 성령을 받는 걸 말하는데요. 처음 성령의 세례는 오순절에 오셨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음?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열흘 후에 오순절에 성령이 오셨습니다. 그 첫 번 성령의 세례입니다. 그 후에 구원받는 사람들은 이미 오순절에 오신 성령에 우리가 함께 그 성령의 세례에 참여하는 거예요. 오신 성령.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는 것이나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이나 같은 겁니다.
음, 어떤 사람들 성령 충만을 성령의 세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성령의 충만은 성령의 세례가 아니고 성령에 완전히 이제 사로잡히는 것. 성령이 그 사람 마음과 생애를 주장하는 그걸 성령의 충만이라고 하는 겁니다. 에, 성령의 세례는 성령 충만이 아니고 성령을 그냥 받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받아서 한 몸이 되었고, 응? 또 어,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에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듣고 믿음으로냐, 어, 율법을 행함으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그런 말씀이 있는데, 성령을 받는 것은 어, 복음을 듣고 깨달을 때, 믿을 때 성령의 세례를 받은 거예요. 믿어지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에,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 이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음? 말로만 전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이 확실히 믿어진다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성령의 역사인지 아닌지 몰라도 성령의 역사예요. 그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성령이 오셨고, 에, 그것이 성령의 세례입니다. 예? 그 성령의 세례를 받음으로써 비로소 구원받은 사람들이 주님 안에서 한 몸이 된 거예요. 음? 에, 그래서 성령의 세례는 복음을 듣고 깨달을 때 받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성령의 충만은 그 후에 음, 받는 것이고, 성령의 충만은 어, 여러 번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 충만했다고 항상 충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에, 그것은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그 신앙생활 속에, 경험 속에서 성령의 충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에, 세례하고 성령의 충만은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것은 성령의 에, 세례도 아니고 성령의 충만도 아닙니다. 이제 이 사도행전 팔 장에 있는 말씀은요, 에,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에 음, 사마리아의 에, 집사 빌립이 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이 빌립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에, 집사 중에도 열심히 전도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 중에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 에, 열심히 전도를 했습니다. 사마리아에 가서 에, 전도를 하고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에, 믿고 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벌써 에, 그래서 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빌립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어요. 응? 십이 절에 보면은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저희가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자, 이미 여기에는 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음, 복음을 듣고 믿고 어, 세례까지 받았습니다. 또 어, 빌립을 통해서 여러 가지 에, 이적도 나타났습니다. 그 십삼 절에 보면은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예루살렘에 그 당시에는 예루살렘이 이제 중심이 돼 있었으니까요. 사마리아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섞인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그 다음에는 사마리아로 가, 가야 합니다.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냈다. 왜 보냈느냐? 여기는 전도하러 보낸 것도 아니고 이 두 사람을 보내서 세례를 받으려고 보낸 것도 아니고 또 어떤 이적을 행하려고 보낸 것도 아닙니다. 이미 이 사마리아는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세례도 받았습니다. 또 여러 가지 기적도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간 것은 사마리아의 그 빌립이 가서 전도했는데 그 당시에 복음이 전해질 때는 그 복음은 바로 하나님이 성령이 주셨다고 하는, 예? 그 사실을 이 사도들을 통해서 어, 어떤 그 증거해주는 그런 에, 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디든지 복음이 전해졌을 때는 사도들이 가서 어, 보고 정상적으로 복음이 전해졌으면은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 이적으로 표현하는데 그것은 안수함으로써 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저희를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라. 이 세례라는 것은 어, 물 세례를 받은 겁니다. 에, 물 세례도 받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 성령의 세례는 어떻게 받는 거예요? 안수함으로 받는 겁니까? 듣고 믿음으로 받는 겁니까? 예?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아직 성령을 내리신 일이 없고 어, 세례만 받았다. 이 두 사도가 안수함에 성령을 받는지라. 이게 뭐냐 그래요. 이 말씀, 이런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안수를 해서 성령을 받는다는, 그래서 지금 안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안수를 함으로써 성령을 받는다 그래요. 그런데 이 성경에 사도들 외에 안수를 해서 성령을 받는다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예? 사도들 외에. 그럼 사도들에게는 안수함으로 성령을 받게 하는 그 특권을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에, 그들이 받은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성령이 함께 역사하신다는 것을 사도들을 통해서 결제 도장 눌러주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예? 그것은 이 내적인 성령이 아니고 외적으로 나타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것도 이적입니다. 이게 시몬이 사도들이 안수함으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서 그 능력을 내게도 주어서 나도 누구든지 안수라거든 성령을 받게 해주시오 그랬죠. 사도들이 성, 안수함으로 성령 받는 것을 시몬이 보았다 그랬어요. 볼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복음을 깨달았습니다. 구원을 받고 구원받을 때 성령이 오신 거예요. 예, 죄사함 받았다, 구원받았다, 성령 받았다, 거듭났다, 똑같은 말입니다. 성령이 오셔야만 거듭나고, 예? 또 성령이 오셔야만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예? 구원받단 말이나 성령을 받단 말이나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런데 이 내적으로 오신 성령은 누가 성령 받을 때 성령 받는 것을 다른 사람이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에, 사도들이 안수함으로 성령 받는 것을 시몬이 보고 돈을 가져와서 그 능력을 내게도 달라고. 이 사람 좀 웃기는 사람이죠. 에, 돈만 있으면 뭐든지 통하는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에, 안수함으로 성령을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다는 것은 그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이적이었습니다. 이적. 그러니까 이건 내적으로 오시는 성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을 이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예. 이 똑같은 내용이 사도행전 십구 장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구 장 일 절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을 듣지도 못하였노라. 자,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고 우리 성령이 있음을 듣지도 못했다. 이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이라고 하는 사람은, 에? 이 사람들은 에, 누구한테 배운 사람이냐면은 아볼로에게 배운 사람인데, 아볼로가 예수님에 관한 것을 자세히 가르치나 그 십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라. 이 성경이라는 건 그 당시에 물론 구약 성경입니다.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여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는 말은 에, 이 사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상태예요. 이 에베소 사람들은 이방인인데 이방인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을 필요가 뭐 있느냐 그래요. 응? 그래서 이 아볼로가 성, 구약 성경을 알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열심히 가르치지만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깨닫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런 사람들 지금도 있잖아요. 예? 열심히 성경을 가르치고 하지만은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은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이르더라. 예? 이 유명한 성경을 많이 알고 열심히 전도하는 이 부흥강사 아볼로를 이 브리스가 아굴라라는 이 두 부부, 바울과 함께 전도하던 분이죠. 이 평신도입니다. 이 사람이 그 아볼로를 데려다가 성경을 자세히 가르쳤다. 하나님 말씀을 자세히 가르쳤다고 하는 건 뭘 가르쳤겠습니까? 예? 예. 이 아볼로를 통해서, 이, 이 브리스가 아굴라를 통해서 이 아볼로가 구원을 확신했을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그때부터 아볼로가 올바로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응? 그런데 이 에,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은 이 아볼로가 아직 복음을 확실히 깨닫기 전에 이 에, 아볼로에게 가르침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있다는 말도 못 들었고, 응? 또 믿기는 믿지만은 에, 그럼 무슨 세례 받았냐? 그러니까, 에, 요한의 세례라 그랬어요. 삼 절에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라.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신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자, 요한의 세례를, 이 이방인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이거 뭐 잘못된 거예요. 요한의 세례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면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잘못을 뉘우치고 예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준 세례입니다. 그건 구원하고 관계없는 세례입니다. 그 세례는 구원받기 전에 유대인들이 회개하는 그 마음으로서 세례받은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 사도가 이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다시 가르치고, 그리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그랬죠. 그러니까 이 에베소 사람들은 세례 두 번 받았죠. 세례 요한의 세례 한 번 받고 또 바울 사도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그것이 구원받은 이후에 받는 세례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바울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다. 여기서 어, 성, 안수함으로 결과적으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신 그 역사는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다고 하는 이적입니다. 이 방언과 예언은 어, 초대교회의 사도들이 안수함으로써 성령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신 아주 작은 이적입니다. 예, 이것은 병을 고쳐준다든지 어떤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기적이 아니라, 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은 에, 방언은 믿는 자를 위하지 않고 믿지 않는 자를 위한 표적이니 그랬어요. 예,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느냐 안 하시냐는 것을 아직 의심하는 사람, 믿기는 믿는데 아직 의심하는 사람들을 위한 표적입니다. 표적. 성령이 있음을 에, 듣지도 못했다는 사람이 그들이 성령이 그들에게 함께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무엇으로 보여주게 되어 있어요? 이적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 이적은 안수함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음? 방언이라는 것은 어, 남이 알아듣지 못하는 그 이상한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한다든지 또 앞으로 되어질 것을 어, 뭐 흉년이 든다든지 뭐 어떤 일이 생긴다든지 그런 걸 얘기한다든지 또 죄를 책망한다든지 그런 일이 있습니다. 예언할 때. 이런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이것은 성령이 그들 가운데 교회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이적으로 보여주는 표적입니다. 예? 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마리아에 가서 안수를 한 것도 예, 그들의 영혼 속에 내리신 그 성령, 그 성령의 세례가 아니고 이적으로 보여주신 성령입니다. 이것도 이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사실도 마찬가지고요.
에, 그리고 어, 초대교회 당시에는, 사도시대 당시에는 유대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 아니라고 해서 배척을 했고, 예? 그 다음에 이방인들은 하나님도 모르고, 어? 그 다음에 구약성경 가지고 있지도 않고 신약성경 아직 기록되지 않았고, 유대인들도 안 믿는 그 예수를 이방인들이 믿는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예? 이방인들이 가서 전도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예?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에게나 바로 유대인들이 죽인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전하는 내용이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이적으로 입증해 줘야 됩니다. 이적이 없으면은 초대교회 당시에는 전도를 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사도들이 전하는 그 말씀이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을 이적으로 하나님 입증해 주셔야 되고, 또 어디든지 복음이 전해질 때는 사도들이 가서 그것, 그것을 올바로 복음이 전해졌다는 사실을 사도들이 가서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 확인하는 하나의 표가 안수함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도 어디든지 우리가 복음이 전해지면은요, 에, 복음이 정상적으로 전해지는지 우리가 참 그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거예요. 복음이 전해졌다고 다 믿을 수가 없잖아요. 예? 에, 그 잘못 전해질 수도 있어요. 복음은 복음인데 다른 복음도 있거든요. 사도시대도 벌써 다른 복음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어, 사도들 어디든지 사도들이 인정하는 교회가 올바른 교회고, 복음이 전해지도 사도들이 인정할 수 없는 때는 그건 올바로 복음이 전해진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사도시대에 벌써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사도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은 그 사람들이 와서 다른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이 당시에 사도들과는 아주 원수가 되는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런 사람들이 말하기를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계율이 없겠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사람들이라. 예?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사탄의 일꾼들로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그 결국은 행위대로 되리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 벌써 그 당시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다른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 예? 에, 그 거짓 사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사마리아의 그 빌립이 가서 전도했을 때 에, 사도들이 가서 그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사도들이 가서 입증해주는 그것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러한 일입니다.
또 성령이 사도들과 함께 역사하셨다는 사실, 예? 그것이 신약 성경에 또 기록이 되어야 됐던 겁니다.